소프트웨어란 사람의 뇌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뇌에서 명령을 내려 팔이나 다리를 움직이는 것처럼 소프트웨어도 컴퓨터에 연결된 하드웨어 장치에 명령을 내려 동작하게 합니다. 이처럼 소프트웨어는 컴퓨터를 동작하게 해주는 일련의 모든 명령어 집합체로 시스템의 중추 역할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들어서면서 여러 분야에서 소프트웨어 활용이 늘어나 많은 기술이 나타나고 발전했습니다. 사람의 일을 대신해주는 인공지능이 대표적입니다. 그럼 소프트웨어를 활용하는 기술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사물인터넷은 일상 사물을 인터넷과 연결하여 사물과 인터넷 간 통신으로 정보를 공유하는 지능형 기술입니다. 대표적으로 냉장고, 스피커, 전등 등이 있으며 주로 물건의 현재 상태 정보를 전달하거나 사용자에게 지능적으로 응답해줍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들어서며 인터넷은 보급화되고 사용량이 점차 늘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인터넷 세상에는 분야에 상관없이 많은 양의 데이터가 생기고 쌓였는데 이런 대규모의 데이터를 빅데이터라고 합니다. 이렇게 쌓인 데이터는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기업은 각 고객에게 맞춤 정보를 주고 정부 기관인 소방서, 경찰서는 범죄와 화재가 자주 발생하는 장소를 찾아 범죄와 사고를 예방합니다. 또한 빅데이터는 여러 가지 분야에 적용되어 기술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가장 중요한 기술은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은 컴퓨터가 사람처럼 학습하고 스스로 행동하게끔 한 기술로 인간의 언어, 학습, 문제 해결을 위한 사고방식을 토대로 작동합니다. 인공지능은 자동차 자율주행, 스마트팜, 스마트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와 세계, 우주를 의미하는 유니버스를 합친 단어로 가상과 현실이 만나는 공간을 뜻합니다. 메타버스는 삼 차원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확장현실 등의 형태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스크래치는 미국 엠아이티 미디어 연구소에서 개발한 교육용 프로그램으로 그래픽 환경을 통해 컴퓨터 코딩 경험을 쌓게 하려 설계된 프로그래밍 언어 및 환경입니다. 스크래치는 코딩에서 주로 사용하는 C 플러스 플러스, C샵, 비주얼 베이직 등의 언어와는 달리 블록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는 마우스로 블록 형식 명령어를 옮겨 레고로 탑을 쌓는 것처럼 코드를 만들 수 있고, 이를 통해 프로그래밍을 놀이로 받아들일 수 있게 개발되었습니다. 따라서 스크래치는 전문적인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한 언어보다는 쉽고 재미있게 프로그래밍 개념을 이해시키고 창의적인 사고, 체계적인 추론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크래치로 만든 다양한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볼까요? 코딩 교구에 설치된 스크래치를 이용해 기초적인 코딩을 배워봅시다. 코딩 교구의 전원 버튼을 눌러 부팅해주세요. 부팅이 완료되고 바탕화면이 나타나면 고양이 얼굴 모양의 스크래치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여 실행해주세요. 실행이 완료되고 오른쪽 흰색 배경에 다음과 같은 그림이 나타나면 스크래치가 올바르게 실행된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크래치에 대해 알아볼까요? 메뉴에서는 스크래치의 설정, 파일, 편집, 애드온, 고급 설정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서는 스크래치의 언어, 다크 모드, 블록의 색상, 스크래치 테마의 색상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파일에서는 파일을 새로 만들거나 다른 파일을 여는 등 파일 열기 및 저장과 관련된 기능입니다. 편집에서는 사용자의 이름을 변경하거나 고급 설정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애드온에서는 웹사이트와 프로젝트 편집기에서 커스텀을 할 수 있습니다. 고급 설정은 세부적인 내용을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블록 팔레트는 sprite를 제어할 수 있는 명령어 블록을 한데 모아놓은 곳입니다. 색상별로 서로 다른 기능을 지원하며 스크래치 삼 점 영에서는 마우스를 스크롤하여 전체 블록을 더욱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크립트는 sprite를 제어하는 명령어로 스크립트 영역에서는 블록 팔레트에서 선택한 블록을 조합합니다. 또한 스크립트를 실행할 경우 스크립트 영역에서 현재 실행 중인 명령어 블록이 강조되어 표시됩니다. 무대는 sprite 스크립트가 실행되는 곳입니다. 화면에서 스크래치가 실행되는 모습이 보이며 코딥에서는 센서가 작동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오른쪽 상단의 작은 무대로 전환하기 Switch to Full Stage, 전체 화면을 통해 무대 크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Sprite는 스크래치의 캐릭터로 무대 위에서 움직이는 객체를 의미합니다. Sprite 목록에서는 새로운 sprite나 sprite의 배경을 불러오는 등 sprite를 직접 꾸밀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크래치 시작하기, 일시 정지, 멈추기 버튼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버튼은 시작하기 버튼입니다. 스크립트 영역 안 블록들을 실행시켜줍니다. 깃발 버튼을 누르지 않고 드래그한 명령어 블록을 클릭해도 실행됩니다. 버튼은 실행 중인 블록들을 잠시 멈춰줍니다. 한 번 더 클릭하면 멈춰있던 블록들이 다시 작동합니다. 버튼은 멈추기 버튼입니다. 실행 중인 블록들을 꺼줍니다. Sprite와 흰색 배경을 바꿔봅시다. 사진을 보고 예시를 따라 해주세요. 오른쪽 하단의 배경 고르기를 클릭해주세요. 책은 Arctic으로 배경을 바꿨습니다. 사용자는 원하는 배경으로 자유롭게 바꿔주세요. 오른쪽 하단의 sprite 고르기를 클릭해주세요. 책은 Cat으로 sprite를 변경했습니다. 사용자는 원하는 sprite로 자유롭게 바꿔주세요. 기존의 sprite와 추가한 sprite가 화면에 동시에 보이는 경우 기존의 sprite를 지워주세요. 배경을 바꾸고 싶다면 화면 우측의 무대를 클릭하고 왼쪽 상단의 배경을 클릭하면 배경 수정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 화면에서 여러 배경을 추가할 수 있고 상황에 따라 배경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먼저 sprite를 누릅니다. 왼쪽 상단의 코드에서 이벤트 팔레트를 선택하고 블록 중 클릭했을 때 블록을 드래그해 오른쪽 스크립트 코드 창에 추가해주세요. 다시 팔레트를 선택합니다. 블록 중 십만큼 움직이기 블록을 드래그해 클릭했을 때 블록 아래에 추가해주세요.
화면 오른쪽 상단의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드래그한 블록이 실행되면서 스프라이트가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래그한 명령어 블록을 클릭해도 실행됩니다. 블록을 지우고 싶다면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블록 삭제하기를 클릭하여 블록을 한 개씩 지울 수 있습니다. 스크립트의 아무 빈 곳을 마우스 오른쪽으로 클릭하면 나타나는 블록 삭제하기로 모든 블록을 한 번에 지울 수 있습니다.